항상 말을 할 때 노래 부르듯 말해라, 숨을 내뱉으면서 말하라 이렇게 하거든요. 어, 따로 날짜를 정해서 뭐 수업 시간을 정해서 코칭하지 않았는데요. 아이가 오 학년 때부터 또 중일 지금까지 그냥 그 정도 말만 해줬는데도 지금은 곧잘 말을 잘합니다. 예, 더듬지 않고 말 잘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전문가, 말을 더듬지 않게 하는 전문가. 그리고 어, 말더듬은 말더듬으로 못 고쳐요, 여러분. 네, 리더의 언어로 고치는 게 말더듬입니다. 그래서 우리 말더듬 고치러 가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, 네가 나중에 리더가 될 건데 너를 따르는 팔로워들한테 어떻게 말을 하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지 그런 걸 배우는 언어 학원에 가보자. 이렇게 아이들에게 자부심, 자신감 이런 것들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아이들 말더듬에 대한 이야기 나눴는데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, 댓글로 아이 말더듬 증상에 대한 거 남겨주시면 고칠 수 있는 핵심 꿀팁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